울산의 레프트백 이명재가 일본과 중국의 관심을 뿌리치고 의외 팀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30대 연봉을 크게 땡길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잉글랜드 3부 리그 버밍엄 시티로 갑니다. 정말 과감한 선택입니다. 이명재는 입단 초기 알비렉스 니가타에 임대를 다녀온 것과 군 복무 기간을 빼면 울산 HD의 원클럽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 시즌이 끝난 이후 재계약이 결렬되면서 떠나는 것이 유력해졌고 이미 시즌 중반부터 중국과 일본에서 꾸준한 관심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작년에 성인 대표팀에 뽑히면서 7경기를 출전했고 어느 정도 가치를 인정받기도 하면서 선수 입장에서는 10년을 울산에서 뛰어온 만큼 한 번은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K리그 팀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지만 선수 본인이 울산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서 국내는 아예 배제를 했고 특히 중국에서 거액의 연봉을 보장하면서 강하게 땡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팀을 고르는 기준이 비범한 것이 연봉보다는 자신이 좀 더 적응을 잘할 수 있는 무대를 원했고 그래서 알던 무대인 일본 쪽으로 관심을 갖고 추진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주전 왼쪽 풀백을 부상으로 잃은 버밍엄 시티가 동포지션 선수를 찾고 있었고 이것이 이명재 에이전트와 연결이 되면서 유럽행도 고려 중이던 이명재 측과 맞아떨어지면서 기사가 나오자마자 일사천리로 계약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93년생으로 30대 초반의 나이로 어떻게 보면 한 번은 강하게 연봉을 튀길 수 있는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빅리그 2부도 아닌 3부 리그라는 굉장히 과감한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다만 계약 기간은 올 시즌 끝날 때까지로 굉장히 짧고 연봉 역시 그동안 제안받았던 금액보다 확연히 적은 금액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버밍엄의 입장에서는 3부 리그를 탈출해야 하는 입장이고 게다가 리그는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순항한다면 다이렉트로 2부 리그 챔피언십으로 승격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 베테랑이면서 국가대표 출신인 이명재를 영입함으로써 빨리 승격을 확정짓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이명재가 좋은 활약을 몇 번 보여준다면 재계약을 받을 여지가 높고 이후 시즌은 더 높은 레벨에서 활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불안점은 리 뷰캐넌이라는 주전 선수가 2001년생의 젊은 선수고 5년 계약을 하면서까지 더비 카운티로부터 영입한 자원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플랜에서 실력과 관계없이 옵션부터 밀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선택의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이명재는 그동안 대표팀과 인연이 가까운 선수는 아니었다가 2024년 들어서 울산의 선전과 더불어 기량 인정받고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게 된 선수입니다. 연령적으로도 30대 중반을 달려가는 나이에 대표팀을 경험하니 월드컵이 보였겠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출전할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명재도 선수로서 발전할 수 있는 팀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했다라고 했고 월드컵을 더 간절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상당히 리스크가 있는 선택일 수도 있지만 이 선수가 얼마나 월드컵을 간절하게 생각하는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친한 구단, 그러니까 friendship 말고요. 친한, 한국과 친한 버밍엄 시티입니다. 이명재 입단으로 버밍엄 시티는 무려 5명의 한국 선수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유럽 구단 사상 최다 숫자입니다. 알려졌다시피 백승호가 이미 지난 겨울에 이적해서 3부 리그로 강등돼 지금까지 주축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3명은 어디 있을까요? 버밍엄 시티 WFC에 무려 3명의 한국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최유리가 먼저 이적을 했고 뒤이어 조소현이 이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브라이튼에서 뛰던 이금민이 입단을 하면서 무려 3명의 한국 선수가 유럽에서 같이 뛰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녀 통틀어 3명이 같이 뛰는 것은 아우크스부르크 시절 지동원, 구자철, 홍정호가 뛰던 시절과 셀틱에서 뛰던 오현규, 권혁규, 양현준 선수가 뛰던 시절이 아마 가장 가깝고 유일할 겁니다. 국내는 수원FC만 여성팀과 남성팀이 같이 운영되는 구조지만 유럽은 대다수의 프로팀이 여자팀이 같이 운영합니다. 물론 안 그런 팀도 있습니다. 여자팀만 독자적으로 갖고 있는 경우도 존재하고요. 특히 조소현은 버밍엄 이전에 뛰었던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같은 팀에 있었던 적이 있는데 뒤이어 이적한 팀에서도 백승호와 이명재라는 남자팀 한국 선수와 한 팀에 소속되는 진귀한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유니폼 모델도 같이 했어요, 두 선수는. 자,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 그리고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성공 가능성이 중요하잖아요. 일단 수비적으로는 181cm라는 신장을 갖고 있기도 하고 풀백도 보지만 백 쓰리의 왼쪽 스토퍼 포지션도 볼 수 있을 정도로 현재는 수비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선수생활 초기에는 크로스나 패스의 강도는 좋지만 정확성에 대한 지적을 기도 했고 점차 프로 경력이 늘어가면서 확실히 보완되는 모습을 보여줬던 케이스입니다. 낮고 빠른 크로스던 빨리 공간을 올려주는 얼리 크로스던 다양한 크로스 능력을 보여주면서 울산의 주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무엇보다 왼발잡이 왼쪽 풀백입니다. 왼발잡이 자체가 희귀합니다. 그리고 스피드도 있기 때문에 공수 전환이 빠른 잉글랜드 스타일에는 잘 맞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불안점은 일단 적응이 빨라야 되고 계약 기간이 짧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3개월 계약이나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 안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조급해진다면 오히려 플레이가 위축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도 즉시 전력감으로 영입이 되었기 때문에 충분한 기회를 받을 것이 확실하고 다른 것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2부 리그 내 타팀으로 이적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명재가 K리그에서 하던 모습만 어느 정도 보여준다면 충분히 연착륙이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축구 선수의 인생이라는 게 길어야 30대 후반, 물론 40대까지 뛰는 선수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상황에서 꿈을 이루고 싶다는 이유로 도전을 택한 이명재의 선택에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부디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
이 선수는 어떤 선수야?
울산에서 뛰었던, 울산에서 오랜 기간 활약을 했고 연령별 대표팀은 해본 적이 있었을 건데 어떻게 보면은 그 한 살 위에 김진수 선수가 있었잖아. 그 선수에 비해서 좀 가려져 있던 부분이 있었고 처음에는 그러니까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공격력은 엄청 좋아. 그러니까 엄청 빨라. 엄청 빠르고 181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키가 지금 뭐 그래도 뭐 그게 데뷔 초 키니까 뭐 지금 183쯤 되겠지. 근데 그러면 그러니까 체격도 있고 스피드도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파고드는 게 좋은데 이 뒷방 막는다고 하거든. 뒷공간에 얻어맞는 경우 굉장히 많았고 수비적인 부분이 굉장히 투박했고 그랬는데 이제 이 선수가 군대를 갔다 오고 어느 정도 팀이 이제 강팀의 반열에 들어서면서 다양한 선수와 경쟁을 하고 경험을 하면서 굉장히 좋아졌어. 그러니까 왼발잡이 왼쪽 풀백이란 게 왼발잡이가 없어서 오른발잡이로 왼쪽 풀백 시키는 경우도 되게 많고, 어떤 선수는 때에 따라서 원래는 오른발잡이인데 왼쪽 풀백으로 한참 뛰다 왼쪽 풀백이 더 편해진 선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영표가 오른발잡이 왼쪽 풀백이야. 그래서 사실 왼발잡이 왼쪽 풀백이 자리를 잡아주면 팀의 입장에서는 한 못해도 최소 5년에서 7년은 그러니까 정말 좋은 자원을 얻고 가는 거거든. 그래서 왼쪽 풀백은 어지간해서 기량이 좀 떨어져도 내치진 않아. 근데 이명재는 오히려 가장 최근에 기량이 제일 좋았고, 사실 그걸 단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대표팀에서 수비수라는 풀 중에서 왼쪽에 설영우를 두는 선택지가 있음에도 이명재를 뽑아서 이명재를 기용했던 것을 보면 이 선수가 어느 정도 그래도 대한민국 내에서는 좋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고 어느 정도 경쟁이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이야기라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리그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왜냐면 뭐 잔디 문제가 있어서 사실 기복이 없을 수가 없고, 우리나라 이제 잔디에 대한 얘기도 뭐 내가 뭐 다음에 또 컨텐츠로 다루겠지만 이제 또 잔디 규정이 바뀌어. 아무튼 뭐 울산의 우승을 이끈 부분은 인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선수가 과연 못하는 선수인가라고 얘기하면 아닌 것 같고, 실제로 시즌 중반 여름부터 이미 그 아시아 리그권에서는 관심을 갖고 이 선수를 지켜보고 있는 팀들이 꽤 많았다라고 들었어. 실제로 중국에서는 그래도 꽤 많은 연봉을 제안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이제 원래 중국과 일본 중에 일본 쪽으로 가려는 마음이 컸는데 그 부분을 굳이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유의미한 비드가 안 들어왔다는 소리겠지. 근데 그 유럽에 대한 것도 사실 조금 더 기다려보면 더 급한 팀이 나올 수 있고, 더 급한 팀이 나온다면 더 큰 돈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프리미어 리그를 생각하고 유럽에 가면 돈을 벌고 명예를 얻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3부 리그쯤 가면은 연봉을 우리나라 수준으로 줄 거라고는 생각 자체를 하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홍정호 선수가 분데스리가 갈 때 연봉이 1억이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리그인데, 이명재 선수가 거기서 사실은 냉정하게 말해서 1, 2년을 잘해서 타 팀에 간다고 해서 이 선수한테 많은 연봉을 지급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정말 경험하러 간 거야. 근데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뭐 그게 잘 돼서 돌아온다 쳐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몇십억을 놓친 걸 수도 있는데, 그게 좀 마음을, 심금을 울렸어. 좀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약간 울리게 하는? 왜냐면 진짜 쉽지 않은 일이잖아. 운동선수, 우리는 운동선수가 아니고 우리 직업은 어떻게 보면 길게 가져갈 수 있는데도 우리는 늘 이익적인 <laughs> 이야기에 흔들리잖아. 근데 이 선수는 이익적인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이렇게 가야겠다라고 선택할 수 있는 게 나는 좀 그래서 더 응원하고 싶어. 잘했으면 좋겠고 잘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버밍엄에서 뭐 진짜 한 2, 3년 뛰다가 월드컵, 내년에 월드컵에도 꼭 같이 갈 수 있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잘했으면 좋겠네.